최악의 컴백이라는 말이 있던데요.
황금기를 예고했는데 이게 좀 논란이 많았습니다.
음.
정말 논란의 소용돌이라고 할 수 있는데
그런데 굳이 워너원이 좀 호락호락하지 않은 이런 컴백이다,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점에서는 사실 좀 개인적으로는 의문부호가 좀 붙거든요. 물론 팬덤의 영향이긴 하지만 어, 새벽 시간대 차트 일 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. 그런 부분은 아직 팬덤의 힘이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, 근데 물론 아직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뭐 실망할 만한 성적은 아니다. 근데 그 앞에 있던 논란들 때문에 워낙 상황이 좀 크게 비춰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글쎄요, 그냥 뭐 해프닝 아니면은 뭐 액땜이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뭐 앞으로 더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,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팬덤에 별로 영향을 가지는 않을 것 같다. 관련 성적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계획한 대로 나오고 있지 않나 싶은데, 이제 대중으로 하여금, 그러니까 이제 워너원의 팬이 아닌 일반적인 이제 음악을 즐기는 팬들로 하여금 그 아이돌의 세계에 대해서 약간 들여다본 것 같은 느낌을 줬다는 게 이번 사태의 가장 중요한 점이 아닌가 싶은데, 아, 아이돌 가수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하고 있고 평소에는 드러내지 않지만 이런 거에 대한 불만들이 있구나 하고 했던 거를 대중이 좀 새롭게 알게 됐던.
팬덤이 더 단단하게 뭉쳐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전 같으면 정말 실망스러운 일을 하면 탈덕을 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나서서 너희를 막아줄게 하면 실드를 치잖아요.
굉장히 전문 용어를 많이 쓰시네요. 탈덕, 쉴드, 뭐 이런.
그리고 이제 그 디지털 과학수사연구소가 신뢰가 약간 떨어지는 부분도 있으니까 아예 전문기관에다 의뢰를 하겠다라는,
국립과학수사연구소 이런 데 국과수에
네, 국과수에 아예 내보내겠다라는 그런 팬덤의 움직임도 있어서 국민 프로듀서들이 뽑았으니까 한 번 더 믿어보자 음. 이러면서 다시 뭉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정산과 휴식에 대한 진실이 조금 더 궁금해지는데요.
워너원 멤버들은 각자에 맞게 다 정산을 제대로 지급을 받았고요. 뭐 계약서에 쓰인 대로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액수겠지만 그 액수를 다 받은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.
저도 이제 실제 워너원 멤버들을 보유하고 있는 소속사 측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실제 음원이랑 음반 판매 이 분은 아직 안 들어갔다고 해요. 왜냐하면 이게 유통사를 거쳐서 이제 수익이 잡히기 때문에 십이월 달 분은 거의 삼월 말이나 사월 초가 돼야 이제 정산이 잡히는 거라서 이 이월 달 정산분에는 안 들어갔기 때문에 좀 금액이 작은 거고요. 아마 팬분들이 너무 정산을 작게 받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오해를 푸시는 게 좋을 것 같고.
저는 정산은 몰라도 휴식에 좀 말을 하고 싶은데 백한 명 중에 열한 명이 된 거잖아요. 나머지 구십 명이 원했던 스케줄이 아니었나. 음. 지금 워너원이 하고 있는 그들을 생각하면 지금 좀 나쁜 말이지만 좀 배가 불렀다.
보기에 겹지 않았나.
워너원 실연에 이어서 국민 원픽 강다니엘도 최근 실연이 있었다고 들었는데요.
어려운 문제예요, 이게.
정리가 힘들어요, 이게.
남녀, 남녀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참 이렇게 왈가왈부하기가, 아이돌 가수는 이미지나 환상이거든요.
남녀 문제인데
다른 어떤 것보다는 팬들을 약간 외면하고 다른 이성과 이렇게 만났다는 사실 자체가, 그래서 강다니엘 씨는 이런 설이 도는 것 자체가 강다니엘 씨한테는, 왜냐면 백오십만 표를 받았던 이유가 굉장히 바른 이미지였었어요.
글쎄요, 뭐 반대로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데뷔 전이었고 데뷔 전 연습생 때 뭐 여자친구를 만났었다. 좀 인간적인 어떤 <laughs> 면모로 보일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.
어. 그러니까 이 팬분들의 이런 뭐 균열이라든지 성적에 있어서의 약간 후퇴나 이런 건 없을 것 같고, 오히려 이제 이번 사건을 통해서 팬덤이 좀 공고해지면서 좀 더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이 멤버들을 잘 지키려고 하는 팬들의 마음이 더 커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더 약이 된 것 같은 상황이 된 것 같고.
어떻게 보면 좀 워너원이 앞으로 열 달 정도의 활동 기간이 남아 있는데 좀 더 일찍 이런 상황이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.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위기관리 매뉴얼이 이번에 확실히 좀 생기지 않았을까. 뭐 취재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워너원이 원래 그 정도까지 이렇게 막 활발하게 노는 친구들은 아니라고 해요. 근데 그날은 오랜만에 컴백이라서 그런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애들이 활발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안 좋은 상황에서 안 좋은 상황이 자꾸 이제 플러스가 돼버려가지고 일이 커졌던 부분이 있는데, 어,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매뉴얼이 생긴다면, 아, 이제 앞으로 더 조심해야 되고 말은 어떻게 가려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더 생기지 않았을까. 그러면 앞으로의 워너원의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더 좀 탄탄하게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.
부메랑.
또 부메랑이잖아요, 타이틀곡이.
어.
팬들의 사랑이 이렇게 다시 돌아왔으니까 다시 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남은 십 개월 동안 탄탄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일 년 전을 생각해서 초심을 찾고 팬들에게 사랑을 돌려주는 워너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